자, 여러분들 두 번째 나라는요, 你好谢谢 바로 중국입니다.
아, 我叫 쌤.
중국. 예, 중국입니다. Malaysia에 있는 중국 음식인 바쿠테라는 음식을 먹으러 갈 겁니다.
아, 바쿠테.
바, 바코테는 저 박경림하고 저.
바쿠테는 뭐예요?
그거는 바쿠테 프로젝트.
아.
어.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일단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et's go.
출발!
사람 봐.
어?
아, 여기.
바쿠테 써있다.
예, 여 바쿠테
펑 바쿠테.
썬뽕 바쿠테.
들어가세요. 여기가 칠십일 년도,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오픈한 그 바쿠테 맛집인데 이민자들이 만든 중국 음식. 홍콩 그 배우들이 항상 Malaysia 들리면은 여기 방문한다고 유명한 곳이에요.
아, 진짜?
솔직히 Chinese 음식은 뭐 항상 우리가 먹는 거 아니에요?
아, 그 근데 아 그게 아니에요.
짜장면, 짬뽕, 탕수육 뭐.
그 중국에 없는 중국 음식이에요. Malaysia에서 생긴 그 예.
아, 약간 짜, 우리나라 치면 짜장면 같은 이런 건가?
중국 그 이민자들이 그러니까 이 노역으로 힘들잖아요. 몸이 굉장히. 그래서 보양식을 만들었습니다. 이민자들이 만든 중국 음식.
아, sister, brother, gentleman.
아, 맛있겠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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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게 오리지널 바쿠테고요. 이게 그 드라이.
근데 냄새 좋다야.
볶음밥 드, 덜어서 드세요, 규현 씨. 회사가 너무 야박하네. 이거 다이어트 할 게 어디 있다고 다이어트.
음, 이거 그냥 갈비찜이네 이거.
아, 야. 아, 야. 아, 야. 아, 야. 너무 맛있다.
약간 이게 오래 조리한 갈비.
응? 용진아, 너무 맛있어.
어, 냄새도 좋아.
어,
진짜 맛있어.
맛있게 먹고 싶어요.
와, 음, 이거 그냥 갈비찜이네요 이거. 그냥 오래 조리한 갈비찜이야.
아, 진짜 고향 느낌 난다.
아, 이 수프이 어디서 한국에서 어디서 먹어본 그런
갈비탕.
약간 한약재, 한약재 들어간 갈비탕.
아니 그냥 갈비탕 야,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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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이게 오래 끓여서 그런지 고기가 엄청 부드럽고 한국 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맛이에요.
국물 있는 거는 약간 삼계탕 플러스 돼지갈비 느낌이었고 없는 거는 그냥 돼지갈비였는데 저는 없는 게 더 맛있었어요.
아, 저렇게 해서 먹는 건가 봐.
아, 바쿠테 소스? 아, 소스. 아, 바쿠테 소스.
아, 소스에. 어, thank you.
진짜 맛있다.
오, 찍어봐, 찍어봐. 훨씬 맛있어. 찍어봐. 훨씬 맛있지? 찍어봐. 그지?
음, 맛있가 확 살리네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음,
바베큐 갈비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와, 근데 소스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근데 감칠맛 돌아요, 진짜.
어.
진짜 맛있다.
아, 진짜.
근데 이거
예.
진짜.
보니까 고기랑 무조건 볶음밥 같이 먹어야겠다.
그러니까요.
고기만 계속 먹으면 질린단 말이에요.
밥 나온다며.
네가 고기를 제일 많이 먹어서 질린 거야. 네가 거의 반을 먹었어, 고기를.
아이고, 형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아이고. <laughs>
이거 tax가 몇 프로 붙는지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야, 이거 다 먹었구나. 우와.
이것도 도찌리가 다 먹었지?
없네요.
아, 졌잖아요, 쭉.
내일부터는 개인당, 개인당 음식 나오는데 해줘요. 떠먹는 거 얘가 거의 반을 떠먹어요, 지금. 떠먹는 거 얘가 거의 반을 떠먹어요.